충성할 의욕을 잃어버립니까? 내가 충성은 아버지 사랑함으로 해, 사랑하기 때문에 한 거지 남이 알아주지 않는다고 칭찬 않는다고 뭐 한다고 그렇게 의욕을 잃어버립니까? 그러면 다 그게 하나님 사랑하는 증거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둠인 것이라 이 말입니다. 나보다 직분이 낮았던 형제가 믿음이 더 커져서 내 윗사람이 되었을 때 기도할 힘을 잃었습니다. 이것은 빛입니까? 어둠입니까? 어둠이죠. 예, 분간하기가 너무 쉽잖아요. 여러분 대답 잘 하시는데 너무 쉽잖아요. 너무나 잘 분별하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알기만 하면 빛입니까? 아니죠. 알면서도 진리대로 행하지 못하는 사람은 여전히 어둠에 거하는 것입니다. 진리를 아는 것만 아니라 그대로 행해야만이 빛 가운데 거하는 길이고 또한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빛 가운데 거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며 그 삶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반면에 어둠의 권세를 잡은 것은 원수마귀 사단입니다. 어둠에 거하는 사람은 사단이 주관하지요. 그러니까 시험과 환난이 따르는 것이고 어떤 재앙이 따르는 것이고 곤고함도 따르고 문제 문제가 따르고 사업을 하는데도 자꾸 어긋나고 빗나는 것이, 빗나가는 것이고 잘 될 것 같은데도 잘 안 되는 것이고 어느 때는 잘 되는 것 같은데 폭삭 망해버리는 것이고 모든 게 그런 것이라 이 말이에요. 정확해요, 공의는. 내가 음란물이나 여러분이 보고 이렇게 하니까 운전하다가 교통사고도 나가, 나, 당하는 것이고 지킴을 못 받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둠에 거하는 사람은 사단이 주관해 갑니다. 지키는 천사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어둠에 거해서 빛의 먹잇감이 됐으니까 지키는 천사도 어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교회를 다닌다는 사람들 중에도 많은 사람들이 빛 가운데로 나오지 않고 여전히 어둠 가운데 살아갑니다. 이런 사람들은 여전히 어둠에 속하여 원수마귀 사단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큰 게, 아, 훌륭한 장로님인데 뭐 술, 담배를 뭐 마시고 담배를 피더라. 그러면 어둠 가운데 거하는 거죠. 훌륭한 게 아니라 아주 훌륭하지 못한 장로죠. 장로란 사람들이 영광을 가리는 거죠.
입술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 해도 실제로는 하나님과 사귐이 없고 하나님께 도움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본문 육 절에도 보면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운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여러분이 지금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반석에 못 들어온 사람들. 내가 어두운 가운데 거하니까 반석에 못 들어오는 거라 이 말이에요. 빛 가운데 거했다면 벌써 반석에 들어왔고 벌써 영을 향해 가는 것이라 이 말이에요. 근데 어두운 가운데 거하니까 반석에 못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는 말이 거짓말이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가 거짓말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운 가운데 거하면, 거, 거하면 어두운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치 아니하며, 이게 그 사귐이 있다는 게 거짓말이고, 그리고 진리를 행치 않는다 이 말이에요. 진리 가운데 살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비진리 가운데 사는 거지. 이어지는 칠 절에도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즉 아버지 하나님 빛 가운데 우리 주님 다 빛 가운데 거하시죠. 빛 가운데 거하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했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교회에 나왔고 주님을 영접했으면 그 후에는 반드시 죄악에서 떠나야 합니다. 어둠에서 떠나 빛으로 나올 때라야 빛이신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과 사귐이 있으십니까? 각자 진리 가운데 거하는 만큼 그 대답이 담대하게 나올 것입니다. 그런데 사귐에도 정도가 있습니다. 어느 한쪽에서만 상대를 안다면 이는 사귐이라고 할 수가 없지요. 여러분이 우리나라 대통령에 대해 잘 알아도 그것만으로 대통령과 사귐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양쪽이 서로 알아야 사귐이라 할 수가 있지요. 또 서로 간에 얼굴만 아는 정도의 사귐도 있고 종종 안부를 묻는 사귐도 있습니다. 서로를 신뢰하며 무엇이든 나눌 수 있는 깊은 사귐도 있지요. 하나님과의 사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 편에서 하나님을 믿는다 할 뿐 아니라 하나님 편에서도 그 믿음을 인정하셔야 합니다. 믿습니다 해도 하나님 편에서 인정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 이 말이에요. 아버지 하나님이 저는 내 말씀에 순종하며 내게 속한 자녀라 이렇게 인정받은 사람이라 하나님과 참된 사귐이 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과 참된 사귐이 있는 사람에게는 분명히 그 증거가 따릅니다.
질병도 재앙도 사고도 떠나가고 범사에 지킴받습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은 질병 떠납니다. 재앙 안 만납니다. 사고 안, 안 만납니다. 또 범사에 지킴받는다는 거 여러분이 아십니다. 하나님 말씀은 틀림이 없기 때문에요. 건강이나 명예, 물질 등 필요한 것을 믿음으로 구할 때마다 응답받을 수가 있지요. 요한 삼서 이 절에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신 말씀이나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신 말씀들을 그대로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영혼이 잘되면 영이 주인 역할을 하고 혼이 종 역할을 하는 걸 영혼이 잘됐다고 그러는 거예요. 영혼이 잘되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가 잘되고 그게 만사 형통함을 받는 거죠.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한다. 즉 건강의 축복을 받는 거죠. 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여러분 아픈 분들 영적인 믿음 가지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영적인 믿음을 못 갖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깨달을 분들이 있을 텐가 제가 말씀드린데, 그래서 육을 버리라 그래요. 육을 버리라. 그러면 또 육을 버리라는 게 뭔지를 모른다고 한단 말이에요. 육을 버리는, 버리는 걸 뭐, 뭔지를 모른다고. 알면 버립니까? 안 버려요, 알아도. 뭐 설교로 한두 번 했습니까? 육을 버리라고 한두 번 했어요. 그래도 안 버린다, 이거. 그러고는 육을 버리는지 뭔지를 몰라서 못 버린다고 하는 분이 오늘만 해도 제가 듣는단 말이에요. 육을 버리는 게 도대체 버리라고 하는데 버리는 게 뭔지를 몰라서 못 버린다고. 그렇게 많이 설교를 해드렸는데도. 설교할 때는 뭐 들었는지. 육을 안 버리고 육의 사랑을 줬을 때는 영으로 들어오지를 못해요. 왜? 자녀들도 육으로 키우니까, 육으로. 영으로 키우면 하나님 말씀 입에 대고 뭐 간음했다, 뭐 나쁜 일 했다면 호되게 징계해서 두 번 다시 그리 못하게 가리킬 텐데 육으로 키우니까 그리하지 못한다. 밤늦게 와도 그냥 내부 뭐 놔두고 상관 안 하고, 근데 누구 뭐 만나고 와요? 그냥 그대로 놔두고, 어디 그냥 아, 몸이 불편해서 오늘은 기도 쉴래요 하면 그대로 놔두고, 야, 너 불편한, 몸이 불편하면 너 교회 가서 기도해서, 아, 기도해서 아버지 앞에 치료받아라고 해야 될 텐데, 어, 그래, 그 아프면 좀 쉬어. 쉬었다가 뭐 내일 출근하고 뭐 이런 식이라면 육으로, 육으로 가르친다 이 말이에요.
영이라면 너, 야, 너 아프니까 아버지 전에 가서 너 기도해서 아, 응답받고 치료받고 와. 그렇게 가르쳐야 되는데. 육과 영은 이렇게 다르다 이 말입니다. 자녀들 교육도 그렇고. 육으로는 사랑하니까 차마 그런 말을 못하는 거예요. 영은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너 교회 가서 기도해서 응답받고 와라. 예? 치료받고 와라. 이렇게 가르치는 거고. 이게 너무 다르죠. 영과 육은. 아프니까 오늘 출근하지 말고 집에서 푹 쉬어. 육은 그렇게 말하죠. 영은, 저 아버지는 그렇게 말씀할까요? 그게 다르죠, 이렇게. 어, 어쩌든 영혼이 잘 되게 해주고 좋은 천국 가게 해주고 이게 영적인 사랑인 것이라 이 말이에요. 영혼이 잘 되게 해주는 거. 하나님 사랑하고 사랑받게 해주는 게 영적인 사랑인 것이라 이 말이에요. 예, 신명기 이십팔 장에 약속하신 대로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으며 꾸어줄지언정 꾸지 않고 머리 되고 꼬리 되지 않는 복도 임하게 되지요. 예, 꾸어줄지언정 꾸지 않고. 이게 우리 하나님 사람 누구한테 꾸어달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들어가도 복, 나가도 복. 하나님 사람들 들어가도 복 받고 나가도 복 받는데. 그렇게 복을 받도록 신앙생활을 하면 되잖아요. 그럼 꿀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요. 오히려 꾸어줄 수는 있지. 물론 사도 바울이나 베드로처럼 주를 위해 핍박을 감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에도 기사와 표적은 항상 따랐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혼들을 위해 기도할 때 질병이 떠나고 악귀가 물러가며 어둠이 물러갔지요. 이렇게 빛 가운데 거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는 증거가 항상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어둠 하나 물리치지 못한다. 더구나 여러분 심방 가서 그 가정에 어둠 하나 물리치지 못한다. 그 다음 내가 하나님과 사귐이 없는 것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도해도 응답이 안 되는 것이라 이 말이에요. 사귐이 있다고 한다면 그 가정에 어둠이 있다면 기도해서 어둠 다 물리쳐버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냥 화평이 이루어질 것이고 부부간에 늘 싸우고 핍박하고 매맞고 하면 가서 기도 딱 해줘 버리면 그 남편의 손이 부드러 유연해질 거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이 말씀을 딱 선포하고 예배를 선포해주면은 원수마귀 어둠이 물러갈 것이고 방해하지 못할 것이고 그 남편이 핍박하고 때리는 손이 이젠 때리지 않는 부드러운 손으로 바뀌게 될 것이라 이 말입니다. 왜? 여러분이 그런 권세 있는 기도할 수 있다면 말입니다. 당연히 그렇게 되어야 되고요. 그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했는데 아이 뭐 아이 간 다음에 또 때렸어요, 맞았어요 한다고 해봐요.
그 말도 안 되거든요. 왜? 하나님이 왜 응답하지 않으시냐 이 말이에요. 응답 당연히 해야지. 그 응답 안 했다면은 예, 설교자가 예배자가 말한 대로 순종 안 했겠고요. 이제 기도하세요. 말씀도 보고요. 화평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섬기세요. 이렇게 가르쳤는데 그런 말씀을 안 들었기 때문에 무시했기 때문에 사단이 아니까 뭐 죄종의 말에도 듣지도 않고 오늘 아니까 사단이 역사하는 거라 이 말이에요. 순종하면 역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캄캄한 방 안에 불을 켜면 환하게 밝아집니다. 불을 켜기 전에는 방 안에 어둠이 가득했지만 불을 켜서 빛이 임하니 어둠이 물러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영적인 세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진리대로 살아서 빛이 되면 어둠이 여러분의 삶에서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재앙도 시험 환난도 가난도 질병도 어둠의 주관자인 사단이 사단이 줍니다. 빛 가운데 사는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이런 것이 근접할 수 없는 것이죠. 가난도 원수마귀가 준다 이 말. 가난도, 시험 환난, 여러 가지 재앙, 질병, 균 다 원수마귀 사단이 가져다 주는 것이라 이 말이에요. 그럼 그런 가정에 이제 심방 갔다고 해봐요. 그러면 심방자는 권세 있는 말씀으로 깨트릴 거 아닙니까? 왜 가난하게 살아야 되는지, 왜 질병이 왔는지, 왜 이런 것이 왔는지, 어떻게 하면 오는지, 그래서 어떻게 하면 회개시켜서 이제는 그런 것이 틈타지 못하게 이렇게 해주는 게 심방자의 할 일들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 가정이 이제 빛 가운데 사는 가정이 되고 하나님 사랑하는 가정으로, 기도하는 가정으로, 예배 드리는 가정으로 이렇게 바꿔가서 믿음이 점점 자라게, 믿음의 일 단계에서 이 단계로, 이 단계 삼 단계로 높여주는 것이 우리 심방자들의 할 일이라 이 말입니다. 주의 종들의 할 일이라 이 말입니다. 그렇게 심방에서 몇 달 심방하면 그 가정이 싹 달라지죠. 믿음의 이 단계 때도 삼 단계로 들어올 것이고 이제 반석으로 들어올 것이고 이렇게 심방자는 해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해주지 못하면 심방 아무리 해도 소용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심방자가 그렇게 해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심방자가 영으로 들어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영으로 들어와야 그렇게 할 수가 있죠. 영으로 안 들어오고 내가 모르는데 또 능력이 없네, 말에 권세가 없는데 아무리 해봐도 사단이 물러가지도 않는 건데. 이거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물론 빛이라 해도 밝기는 다 다릅니다. 강한 태양빛이 있는가 하면 달빛도 있지요. 별들도 각각마다 빛이 다르고요.
뭐 초생, 초승달이라고 하나요? 아니면 샛별이라고 하나요? 하도 지금 기억이 이릅니다. 샛별이 뭐 여하튼 바짝바짝 빛이. 그럼 그 별은 왜 그렇게 밝은가요? 다른 별보다 왜 그렇게 크고 밝죠? 그 별은 커서도 아니고 다른 별보다 큰 게 아니고 다른 저 하늘 높은 데 있는 별보다 어마어마하게 작은 별이에요. 조그만 별이에요. 근데 그렇게 빛을 발하고 밝게 보이는 것은 아니, 지구에서 낮은 데 떠 있기 때문에 낮은데 자 멀리 멀리 빛이 몇 수십 수백 광년 떨어진 데 있으면 안 그럴 텐데 아주 낮은 데 떠 있기 때문에 밝게 보인다 이 말이에요. 네, 이제 빛이 강할수록 어둠은 더 쉽게 물러갑니다. 영적으로도 그러니까 빛이 강하니까 어두운 게 더 밝게 드러나잖아요. 어두운 게. 예, 영적으로도 여러분의 빛이 얼마나 강한가에 따라 어둠을 물리치는 권세와 능력이 달라집니다. 말씀을 많이 알고 직분이 높아도 죄악 가운데 어둠 가운데 살아간다면 그 자체가 어둠이기에 어둠을 물리칠 수 없지요. 내가 어둠인데 어둠을 물리칠 수가 없다면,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 아, 기도 가서 심방 가서 아무리 기도해도 그 가정 변하지 않는 거예요. 일 년 동안 몇 번을 심방 갔어도 그 가정 여전히 그 가정인 거예요. 어둠을 물리쳐주지 못했기 때문에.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친다 해도 원수마귀 사단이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예전에는 진리를 몰라서 시험 환난 가운데 살던 사람도 주님을 영접하여 빛 가운데 나오면 달라집니다. 말씀대로 살아서 어둠을 벗어버리는 만큼 재앙들이 떠나고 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에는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범죄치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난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이라고 한다면은 예수를 구세주로 영접하여 성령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고 한다면은 범죄치, 범죄치 아니한 줄을 우리가 안다. 이게 범죄할 수가 없다. 죄를 지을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이 아들 딸이라고 하면 죄를 지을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근데 내가 죄를 짓는다면 하나님의 아들 딸인 것을 포기해버린 거예요. 현재 그 상태는 포기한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업이 잘 될 리 없어요. 예, 말씀대로 살아봐요. 빛 가운데 살아봐요. 그러면 안 될 것도 되는 거고 또 근본의 소리가 늘 바래지기 때문에 안 될 것도 되고 될 거는 더 잘 되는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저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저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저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저를 만지지도 못한다. 이게 빛 가운데 행하면 악한 자, 원수마귀 어둠이 만지지도 못한다. 이건 틈탈 수도 없죠. 만지지도 못하고 질병도 틈탈 수 없는 거고 시험, 환난 이런 게 틈탈 수 없는 거예요. 재앙도 만지지도 못해요. 그렇게 에, 지켜주시는 거죠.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는다. 이런 말씀들은 보석 같은 말씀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예? 암기도 하지만 마음에다 내 것으로 만들어 놔야 되는 게 어디 가서 뭘 생각해도 이런 게 탁탁 떠오를 수 있도록. 이건 이런 거는 보석 같은 말씀이에요. 아주 귀한 말씀이잖아요. 성경은 다 귀하지만 그 중에서도 더 보석 같은 말씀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거 알아주면 이, 이 말씀대로 내가 하면 되니까. 만일 우리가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다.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는다. 네, 그래서 무엇이든지 구한 대로 응답을 받는 거예요. 이게, 이게 진리인 거예요. 근데 나는 기도에도 응답이 없다. 왜 어두운 가운데만 살면서 기도에 응답이 없다. 나는 가난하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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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뭐한다. 이 말씀처럼 범죄치 아니하고 온전히 진리 가운데 사는 사람들에게는 어둠이 근접할 수가 없죠. 그 빛의 권세 앞에 원수마귀가 두려워 떱니다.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을 받으니 구하는 것마다 응답을 척척 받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 나타내는 것입니다. 조그만 소자 어린아이라 할지라도요. 예, 귀신 들린 자가 조그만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그 어린아이가 빛 가운데 거함, 즉 그 어린아이가 영으로 들어왔다고 하면은 귀신이 꼼짝 못해요. 어린아이 앞에도. 어린아이 앞에 야, 너 왜 들어와서 우리 엄마 괴롭혀, 너 나가. 그러면 네 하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명할지라도. 왜 그 어린아이가 영이라고 하면. 아무리 힘, 힘센 사람이 장사가 와서 야, 너 귀신 나가? 해도 안 나가. 꼼짝도 안 해. 왜? 귀신이 더 세거든요. 안 나가요. 그 한 마리만 있나요? 일곱 마리도 있고 군대마귀도 있는 건데. 힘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귀신은. 영권으로 하는 거지, 영권으로.
결론 말씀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빛 가운데 거할 때 축복받는다는 말씀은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무엇이 빛인지 무엇이 어둠인지 잘 분별할 수 있지요. 이제 분별되었지요. 이렇게 설명, 그냥 차근 조근조근 제가 설명을 그렇게 하는데 이때 다 양식 삼아버려요. 안전하게 들으면서 양식 삼아요. 아, 빛은 이런 걸 빛이라고, 이런 거에 어둠이라고 있고, 사귐은 이런 거고, 어, 이렇게 하나님과 사귐만 있다면 내가 어, 기도하는 것보다 응답 척척 받아내릴 수 있는 것이고, 내가 사귐이 있다고 기도에도 응답 못 받는 것은 내가 불의를 행하는 것이고, 죄악 가운데 사는 것이고, 계명 안 지키는 것이고, 하나님과 사귐이 아직 안 되어 있다는 것이고, 이런 거 그냥 착착 정리해서 알아버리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잊어버리지 말고 이거 완전히 내 말씀이 되어 있어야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어떤 문제가 복잡하면 그런 말씀이 나와가지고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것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 머리로 잘 안다고 해서 모두가 빛 가운데 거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건 하나의 지식에 불과한 거죠. 나는 나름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직분도 있고 신앙생활도 오래 했으니까 어느 정도 빛 가운데 거하고 있겠지 하고 착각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겉보기에는 빛 가운데 행하는 것 같았는데 마음의 어둠은 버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장로님 사업하는데 잘 되다가도 안 되고 어려움 당하고 또 부채지고, 또 어떤 때는 잘 벌어가지고 갚는가 싶으면 또 부채지고, 어두움 가운데 거하기 때문에 그런다. 어두움 가운데 거하니까 잘 되는 것 같다고도 내가 지혜롭게 잘 풀어가면 잘 되는 것 같다고도 또 망해버리고 또 부채지게 되고, 정도를 걷지 않으니까 그런다 이 말이에요. 혹은 교회적으로 빛이 밝고 큰 권능이 나타나므로 그 빛이 마치 자기 자신의 빛인 양 착각한, 착각한 사람도 있고요. 빛 가운데로 나아가야 하는 줄은 알지만 어둠이 좋아서 헤어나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어둠 좋아하는 사람들은 참 뭐 이해는 안 됩니다만은 왜 빛을 좋아해야지 어둠을 왜 좋아합니까? 빛을 좋아해야지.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더욱 뜨겁게 영을 향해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범사의 빛과 어둠을 분별하여 이제는 온전히 빛으로만 행하시고요. 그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빛이 이 성전을 눈부시게 밝히며 이 나라와 온 세상까지 밝혀 참된 참빛 되신 주님께 천하 만민을 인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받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안수하여 주옵소서. 지씨엔 방송 시청자들이 인터넷과 화상을 통해 기도받는 지교회와 지성전 그리고 전세계 하나님의 자녀들 위에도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어지는 믿음을 주시고 부정적인 생각과 의심의 세력을 물리쳐 주옵시며 모든 시험 환난도 물리쳐 주옵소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뼈 마디마디 온몸의 신경 조직 세포 등 아픈 곳마다 성령의 불로 태우시고 근본의 빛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 모든 질병 균 연약함아 물러가라. 빛이여 임하라. 모든 불치 난치병도 성령의 불로 태워 깨끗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라리아를 비롯한 모든 풍토병도 물리쳐 주옵소서. 깨끗함을 입을지어다. 감기, 기침, 열, 몸살, 독감 등 각종 유행성 질병도 다 물러가라. 어떠한 유행성 질병 균도 틈타지 않게 지켜 주옵소서. 위암, 폐암, 간암, 유방암, 자궁암, 대장암, 피부암 등 각종 암과 에이즈, 백혈병, 뇌졸중, 고혈압, 저혈압, 심장병, 폐병, 위장병, 당뇨, 부인병, 피부병, 갑상선 질환과 모든 염증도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소아마비, 중풍, 관절염, 디스크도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요통, 두통, 신경통을 비롯한 모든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간질, 자폐증, 우울증, 조울증, 노이로제 등 모든 정신질환도 물러가라. 모든 마비된 것도 풀어지고 일어나 걷고 뛸지어다. 눈도 잘 보이게 하옵시고 귀도 잘 들리게 하여 주옵소서. 소경은 눈을 뜨고 귀머거리는 들으며 벙어리는 말할지어다. 각종 사고 후유증도 깨끗게 하시고 부러진 뼈도 붙여 주옵소서. 화상 입은 것도 온전케 하옵소서. 화기야 물러가라. 열도 물러가라. 아버지 흉터도 나지 않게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마약을 비롯하여 각종 약물과 독극물 중독도 깨끗함을 입을지어다. 죽은 신경과 세포가 살아나며 죽은 자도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잉태의 축복도 주시기를 원합니다. 잉태 축복을 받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아 하늘 공중 곳에 잡은 악의 영들아 물러가라. 그의 사자들도 물러갈지니라. 이 땅의 악한 영, 더러운 영, 거짓되고 간사한 영, 이간질하고 미혹하는 모든 어둠들은 물러가라. 모든 흉악의 결박을 풀고 어둠아 물러가라. 빛이여 임하라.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죄를 버리고 성결될 수 있는 능력을 주옵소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게 하시고 가정의 복음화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도 모든 사고와 재앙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불통이 없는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성령의 불담으로 천군 천사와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과 가정, 일터, 사업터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학생들에게 지와 명철을 더하시고 공부도 할 수 있는 뜨거운 마음과 열정도 더하여 주옵소서. 마음과 생각을 세상에 빼앗기지 않도록 지키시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학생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먹으나 마시나 입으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만났노라, 체험했노라, 응답 받았노라, 축복 받았노라 간증하는 입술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홀로 영광 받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